쓰레기 촛불들.
쓰레기 촛불들.
국민을 선동하는 촛불들.
촛불들.
혁명을 조장하는 촛불들.
촛불들.
그들은 북한에게 협력을 하며 탄핵 탄핵 관장을 하네. 쓰레기 촛불들.
쓰레기 촛불들.
장사와 재난을 이용하여 책임을 정권에 떠넘기고 안보와 국방을 모욕하며 전쟁을 일으킨다고 선동하네. 더불어 공산당과 개딸은 그들의 최고 존엄 지채명 전과와 여적죄가 명확한데도 법무부의 모욕하네.
지채명. 뭐라네?
쓰레기 촛불들.
쓰레기 촛불들.
더불어 공산당과
깃발 흔들고 깃발 흔들고.